Sorry ass DJ.
안녕하세요. 자연인 삐꾸TV입니다. 자, 몬차이 집에 놀러 왔는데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요 대나무를 가지고 시리마 어릴 때 하던 죽마를 만들어 가지고 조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몬차이 집에 온 이유가 있습니다. 저 뒤에 보시면 대나무 집이 있지. 저거 쉐리 부숴가지고 만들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요 두 개를 쏙 뺐습니다. 보수는 지가 알아서 하겠지. 자, 먼저 <clears throat> 길이를 똑같이 잘라 주겠습니다. 똑같이 완성. 이제 여기에서 다리를 만들어 가지고 묶어 주겠습니다. 꺼내기 다리 완성. 하! 대충 묶으면 돼요. 이렇게 쉐리마. 이거는 따라 하셔도 돼요. 예, 오늘 전통놀이입니다. 이거 최소 한 40대 정도 이상 되시면 무조건 아는 겁니다.
취미집 놀이. <laughs>
카메라 봐야 됩니까? 내 얼굴이 안 나오는데 여기 좀 나옵니다. 완성. 여기 발을 올리고, 예, 양쪽에다가 발을 올려가지고 타면 돼. 딱딱딱딱. 또 운동신경이 좋기 때문에 잘할 것 같아요. 아, 좀 못하고 이래야 영상은 재밌을 건데 내가 잘해서 조금 걱정이긴 하다. 됐다. 그래도 부실하다.
어?
그래도 부실하다.
이쪽이 제대로 안 잡혀.
완성. 엉망진창이지. 예. 못으로 좀 고정을 시켜야지. 까딱까딱해서 못으로 좀 박아줄게요. 아, 부실해서 안되겠다. 또 요 또 마법의 청테이프가 있기 때문에 괜찮아. 죽마고우란 말도 있지. 예, 죽마 만들었습니다. 좀 이따가 한번 실험을 해보고 계곡을 한번 건너보겠습니다.
자동 입수.
입수 아니고요. 만든 죽마 이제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아, 상당히 떨리는데요. 자, 갑니다.
이게 안 된다.
가자, 바다로, 계곡으로.
아니 연습 좀 하고 와야지. 뭐 저 몸피디가 또 미쳤어요. 지금 맞을 생각밖에 안 하고 있어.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빠지는 게 좋은 게 아니야.
좋은 거야.
그런 거 얼마든지 할 수 있어.
아니야.
와, 이거 쉽지 않네. 어떻게 했지?
<laughs> 못하시는 소리가 나던데. 잘 가요. <laughs> 잘 가요. 오.
두 개! 봤지?
그래, 그 이제 계곡 가자니까.
자, 계곡으로 한번 가볼까?
물이 잡아준다니까.
<laughs> 자, 일단 뭐 똥이 되든 밥이 되든 계곡에서 한번 물이 잡아준다고 하니까 몬차이가 계곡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출동. 옷을 좀 갈아입어야 되는데. 자, 계곡으로. 자, 여기서 거기까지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
물이 너무 잘 잡아주지.
시도도 하기 전에 뒤로 뽕 깔아줄 뻔했다. 와. 자, 포기란 없다. 자, 포기란 없습니다.
하는데
아예 놉니다.
바닥다리.
<laughs>
예, 구경하시면 아주 재밌는 일이 일어날 거예요.
장갑까지
시원하다. 걔한테 너무 많이 안 다치니까 다시 내가 깨졌네. 내가 그 문이 가라 이제 몸무게
솔직히 제가 물에 빠질 거 예상은 조금 했는데 이게 부러져가지고 <laughs> 뒤로 변수가 튈 줄은 몰랐네. 와, 실패를 했기 때문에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고 이게 다리가 부서졌어요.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이것도 스카이 콩콩한 것도 똑같이 생겼거든요. 스카이 콩콩으로 다시 한번 건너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이제 예능 없어요. 다큐입니다. 제가 와, 저 사람 신기하네, 진짜 잘 탄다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죽어라. 몸 PD에 계략에 남겨가지고 자꾸 된다 된다 미친놈이 절대 안 되는 거를. <laughs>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야이씨, 니 한번 해볼래?
니 컨텐츠지, 내 컨텐츠가 아니야.
아이, 좀 끊겠다.
괜찮다, 소독했다.